출애굽기를 오늘로 마무리하고요. 주일부터 신명기를 말씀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서하고 신명기를 두 개를 고민하다가 레위기서가 조금 더 좀 봐야 될 것이 제가 있어서 신명기 끝나고 레위기서를 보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신명기부터 보고 오늘로 출애굽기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4절에서 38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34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8절 오늘 출애굽기를 마무리하면서요. 제목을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광야에서의 하나님의 인도 방식. 네, 성막이 완성이 되고, 그리고 제사장들 그리고 그 직분자들도 세워졌습니다. 이제 준비가 끝나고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 가운데에서 쫙 임했습니다. 이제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것을 예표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까지 쫙 인도하십니다. 이것은 또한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또 하나님께 교회를 통해서 인도하실 것을 예표로 보여주는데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또 알지만 또 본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렇게 이제 이게 말씀을 듣고 그 은혜 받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 뭡니까? 입맛을 바꿔야 돼. 입맛을. 말씀 그대로 먹는 어떤 그런 입맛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것도 훈련이 필요하고요. 이런 거구나. 이제 그래서 말씀 그대로 먹을 때 막 들어오는 그런 은혜들을 체험하고 입맛을 바꾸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본문을 확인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 방식. 첫 번째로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34절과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아멘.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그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에 충만하게 임할 것을 예표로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시내산에 임하실 때도 구름이 쫙 덮이고 하나님의 이제 셰키나는 표현을 쓰는데요. 셰키나의 영광이 성막에, 회막 가운데에서 성막의 중앙에 있는 곳에 쫙 임했다는 것이죠. 자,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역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인도하시는 방식은 하나님의 절대주권적인 방식, 그 안에 또 우리 인간의 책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와 시기와 방법과 모든 것을 다 정하셨어요. 예, 회막을, 성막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인지, 그리고 만들어야 될 사람까지 다 정하시고 인도하셨어요. 절대주권으로 쫙 진행하셔요. 중요한 것은 거기에 우리 하나님 백성들, 택하신 백성들의 순종입니다. 순종. 그대로 그것이 우리의 책임이에요. 믿음과 순종으로 그대로 따라가고 그대로 맞춰가는, 회개하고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정하신 방식대로 예물을 정하고, 그리고 그 예물에다가 모든 죄를 전가시키고, 그리고 이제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정하신 규율대로 잘 따라가면 돼요. 그걸 어기니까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다 정하셨고 인도하십니다. 다 하나님 계획이 다 있으세요. 우리는 그대로만 따라가면 됩니다. 그대로. 자, 그래서 광야에서의 하나님 인도 방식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쫙 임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여러분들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성막에, 회막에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임하시는 것처럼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한다는 것이죠. 예수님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셔요. 예수님께서 몸 되신 교회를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정확한 노선만 따라가면 돼요. 딴 생각 안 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 붙들고 사단을 몰아내고 이겨요.
하나님 영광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에베소서 1장 23절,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자의 충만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만물 가운데 역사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세상 만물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가 영광스러운 거예요. 교회가. 자, 에베소서 5장 27절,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우리 택하신 백성들을 자, 흠이나 주름 잡힌 것이 없이 거룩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해요. 진리로 무장시키고. 교회가 합니다. 하나님께 몸 되신 교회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에 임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우리 하나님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천국 가서 영원토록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드리는 거예요. 영광으로 임하시고 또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영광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교회. 놀라운 얘기죠. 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방식은 첫 번째로 이렇게 강력하게 영광스럽게 임한다. 하나님 영광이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광야에서의 하나님 인도 방식. 자, 구름이 이스라엘을 앞서 인도했다. 구름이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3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37절도 있습니다. 시작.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구름이 이스라엘 앞서 인도했다. 구름이 인도했다. 구름이 떠서 가면 성막 다 챙기고 다 해가지고 다 이스라엘 백성이 준비해요. 그리고 움직이시면 쫙 따라갑니다. 자, 이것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 가운데 임하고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한다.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인도함 받고 천국까지 무사히 도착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교회로 지켜주시고 교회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예, 교회인 거예요. 교회. 또 교회입니다. 교회. 자, 여러분들 노아의 방주가 교회를 상징하죠. 노아의 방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지켜주셔요. 딱 떠가지고. 예, 롯의 소알성, 그러니까 보호처 피난처입니다. 교회. 롯이 소알성으로 피할 때까지 심판을 소돔과 고모라의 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고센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쫙 거하는 곳에 하나님의 재앙이 떨어지지 않아요. 딱 보호하셔요. 그렇게. 자, 디모데전서 3장 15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요 진리와 기둥과 터니라. 진리의 기둥과 터다. 하나님께 진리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 백성들을 잘 인도하셔요.
자, 계시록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 살펴가고 있지만 이 요한계시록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주의 종들에게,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자체가. 그래서 이제 이 요한계시록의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2000년 교회 역사의 모든 시대를 대표한다, 예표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인 거예요. 그래서 종말에 일어날 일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종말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교회만 알아요. 비밀입니다. 비밀. 세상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종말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종말을 피해가고 그리고 대환란을 이기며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이 비밀을 교회만 알려주셨어요. 교회만. 그리고 종말의 복음을 우리가 잘 읽고 잘 듣고 잘 무장시켜서 이 종말의 복음 계시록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는 이거예요. 교회에게만 보여주셨어요. 교회에게만. 다른 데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교회를 통해서 마지막 종말의 복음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교회에 목숨을 걸었던 거예요. 예. 교회는 정말 목숨을 걸 만합니다. 자신의 모든 운명과 자신의 모든 인생을 다 걸고 목숨을 다 걸고 교회를 지키고, 그죠? 예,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사수하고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요. 다른 거에다가는 할 만한 게 없어요. 다 헛된 것들 뿐이고 다 쓸모없는 것들 뿐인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는 한번 걸 만한 거예요. 진짜. 나의 모든 운명과 나의 인생과 나의 목숨을. 사도 바울이 그러죠. 골로새서 1장 24절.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하여튼 열심히 특심이었던 사람, 이런 것들을 알았어요. 에베소 교회론을 쓰면서 진리, 하나님께 진리의 세계를 알게 하셨고, 예, 사도 바울에게 놀랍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방식은 그렇다. 하나님 영광이 교회에 임하고 교회를 통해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광야에서 하나님 인도 방식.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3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가나안 땅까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 자, 잘 아시다시피 이것은 역시 이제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그러니까 우리 택하신 백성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그렇게 있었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까지 딱 인도하셔요. 우리가 광야와 같은 세상을 지내는 동안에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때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영광이 교회에 임하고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좀 더 구체적으로 교회를 통해서 말씀과 성령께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구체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역시 이제 제가 계속 얘기해야 돼요. 이거 왜냐하면 이것이 모든 진리는 여기 압축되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압축됩니다. 모든 진리는 이게 진리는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진리이신 거예요. 본질은 하나님 말씀 정보, 예수님의 생명, 그리고 성령님의 생기. 이제 성경에서는 생기라는 표현도 쓰고 기라는 표현을 쓰고 그리고 뭐 에너지라는 표현도 쓰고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기운을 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그리고 강력한 에너지를 주시고 파워를 주십니다. 그 주셔요. 하나님 은혜를 주셔요. 말씀을 계속 듣고 말씀을 충만하게 되고 말씀이 들어가고 그러면 예수님의 생명이 들어가고 성령님의 기운이 생기가 들어가요. 그래서 병도 고쳐요. 그리고 젊어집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젊어져요. 안 돌아가셔. 할렐루야. 진짜로 이게 젊어져. 생기가 막 들어오니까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이제 이게 다 기의 세계예요. 기. 또 이게 그러니까 그 어린이 선생님들이라든지 초등학교 선생님들 있잖아요. 아이들 생기 발랄한 아이들과 같이 있으니까 젊어요. 병원에 계신 분들이 일찍 돌아가셔요. 의사 선생님들 수명이 짧습니다. 간호사들도 마찬가지예요. 기가 빨려요. 기가. 막 이렇게 아파가지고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접촉하면서 막 기가 빨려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다 은혜 받고 막 들어와요. 막 이렇게 기운이, 생기가. 이게 뭐 그 충전되는 거예요. 충전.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표현해도 맞는 표현이에요. 그것이. 우리가 배터리 충전하듯이 여러분들 핸드폰 배터리 매일 충전하시잖아요. 아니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배터리 충전하듯이 하나님의 은혜로 쫙 이렇게 충전되고 말씀으로 충전되고 성령님의 생기로 충전되고 그럼 충전돼요. 그럼 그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 은혜로. 예. 그러면은 잘 안 늙어요. 진짜로. 안 늙고 막 힘이 솟고 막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충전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진짜로 병도 잘 안 걸리고요. 막 기운이 넘치고 막 이래요. 그런 거예요. 막 기도 막 오래 하면 1시간, 2시간, 3시간 막 싹 들어와요. 막 피곤도 풀려버려요. 진짜. 예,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느끼시고 좀 다시 한번 또 충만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본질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에 그렇게 교회를 통해서 성막을 통해서 언약궤를 통해서 쫙 이렇게 이끌어 가셨어요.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지내는 동안 교회를 통해서 말씀과 성령께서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똑같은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역시 이제 하나님으로 충만되어지고 하나님에 의해서 보호되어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땅을 지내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 맛을 보고 천국 맛을 보고 그리고 또 우리가 천국 가서 영원토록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방식, 교회에 임하시고 영광으로, 그리고 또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체적으로 말씀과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아멘. 말씀과 성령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